아니 이 정도면은 한번 같이 해달라고 이게 뭐라고 자꾸 이렇게 돈을 쏴주는 거예요.
味方が 敵モビ ルスーツ撃 破。
일 대일 한번 하실래요 그러면?
認め 敵の撃破。
다 돈 쏘면 내가 곤란해지니까 이번 한 번만 그렇게 하시고 다음엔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술이 많이 들어가서. 아, 술 많이 드셨습니까? <laughs> 아 이거 뭐 한다고 술을 많이 마십니까? 술 많이 마시면서 게임을 하려고. <laughs> 술까지 드시면서 게임 한번 하겠다고 들어오는 게 뭔가 그냥 뭔가 마음이 애잔해서 내가 그냥 같이 하고 싶어졌어.
参加者が揃 いました。
우한 코로나 맞아요? 근데 A랭이시네 시벌. 뭐야, 나 뭔가 사기당한 느낌인데? 아, 이 양반이 지금 장난 까는 것도 아니고 A랭을 떡하니 들고 가고 이거 맞냐 이거? 아, 내 혼자서 괜히 망상하고 있었나봐. 뭐야 이 노란 결구. 자, 고기동 에임 좋나? 불안하다. 에임은 쫀는데? 아! 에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형님 A랭이죠? 아씨 짧다. 아 팔이 아야.
損傷軽微。戦闘継続に問題なし。
하나 피하네. 부스 없는데. 아
損傷増加。
피하고.
慎重に。
아! 아씨! 아 거리 계산 못했다. 아. 자, 진지하게 갑니다. 형님, 형님 술 많이 드신 것 같은데 형님 좀 움직임이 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형님, 형님 술 깨셔야 될 건데. 빵. 형님 그렇게 그 그렇게 막 벽 받고 있으시면 안 돼요 형님. 아 형님 아 어이? 형님 아 크로스 카운터? 형님 형님 그래 가요 형님.
敵モビルスーツ撃破。
아 근데 이분도 형님 제가 고수들한테 하도 쳐맞아가지고 웬만한 A랭이랑 좀 비비거든요.
機体の修復が行われています。
형님 근데 막 벽이랑 받고 계신데 괜찮아요? 형님 괜찮아요? 기체에서 술 냄새 나는데? <laughs> 형님 기체에서 술 냄새 나요. 예? 형님 결국에서 막 알콜 냄새 난다고요. 에이 에이 아이 씨발 뭔가 아, 결국한테 술 냄새 나 진짜로. 어, 뭔가 이상해. 내가 지금 정상인 플레이를 하는 느낌이 안 난다니까. 형님 형님 자 갑니다. 빵 빵. 아 좋구요 형님. 형님 마사지 뻥. 형님 똥꼬 한번 긁고. 아 좋아요. 형님 저 좀 빠질게요. 저 무서우니까 도망갈게요 형님. 형님 괜찮으세요? 형님 시바스 리갈 뻥. 형님 시바스 리갈 시바스 어, 맛있나요? 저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. 시바스 리갈 아 안 맞네요. 빨리 게임 끄고 집에 가서 저기 편의점 가서 밥. 아이고 무서라. 형님 에임이 에임이 많이 심각한데요 형님. 어 피해라 형님. 형님 아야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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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다리 형님 다리 작살났어요? 스트로머 끝내드릴게요 형님. 어 피하셨네. 빵. 아 오 나 죽었어? 아 크로스 카운터구나. 아 크로스 카운터 멋있는데 뭐야 이거 왜 형님 뭐야 형님 술 괜찮으세요 형님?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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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뒤에 있어요. 형님 형님 저 뒤에 있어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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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니 박매님 말하시는 게 잡으로 경비병이랑 똑같으시네.
아이 좋아. 아!
키읔 으악 지읒 으다.
야 씨발 애국하시는 분이구만. 아 형님 저 도망갈게요 형님.
継続に問題
형님 저 가겠습니다. 형님 제가 어딘지 모르셨군요 형님. 큰일났네. 형님 형님 술 깨셔야 돼요 형님. 뻥 형님 형님 제가 한참 기다렸어요. 저 찾을 때까지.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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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으세요? 형님 이 정도면 술 깨야 되지 않나? 형님 형님 빵 형님 한 번 더 아야 형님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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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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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. 빵 형님 아잉 아 아 형님 아리가또 후원 아리가또 빵! 아 감사합니다. 예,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님. 예, 다음에 술 깨시고 한번 붙자고요 형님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